사상 최악의 산불 피해를 입은 경북 북부지역으로 미안해하지 말고 여행을 와달라는 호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구 이만 남짓한 청송군은 올 한 해를 고향 방문의 해로 삼아달라며 삼십만 출향인에게 호소했고, 안동시는 지역으로 여행 오는 게 기부라며 여행 기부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청송 관광의 중심축인 주왕산 국립공원이 썰렁합니다. 취재진이 만난 유일한 관광객은 그나마 불탄 고향 소식이 궁금해서 찾아온 출향인입니다.
대전사 입구만 돌아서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더 갈 수 없어서.
아, 네네네. 통제가 돼가지고. 빨리, 네, 빨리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원 입구 상가는 어느 집 할 것 없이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여섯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영업을 하는데요. 하루에 비빔밥 두 그릇을 못 팔고 있어요. 지금. <laughs> 버리는 게 더 많습니다. 여기는 빵 하나 하고요. 오늘 주스 한 잔 팔았어요.
주왕산 국립공원의 산불 피해 면적은 전체 공원 면적의 삼분의 일인 삼천이백육십 헥타, 지리산 국립공원 이백 헥타의 열여섯 배가 넘습니다. 열다섯 개 탐방로 대부분이 출입 통제 중입니다. 대전사 경내를 제외하고 현재 주왕산 국립공원을 탐방할 수 있는 곳은 주산지 구간이 유일합니다.
폭포 구간은 사월 말에 개방할 예정입니다. 두 개 탐방로가 소실이 됐는데 어, 최선을 다해서 복구를 완료해서 올 연말쯤.
온천물이 좋기로 유명한 주왕산 관광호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임시 거주 중인 이재민을 빼면 숙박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일반 관광객들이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그 정도밖에 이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두 방 찼었습니다.
이달 주왕산 국립공원 탐방객 수는 칠백이십삼 명, 지난해 이만 구천여 명의 불과 이 퍼센트 수준이고 달기약수탕은 지난해 사월 오천백 명이던 관광객 수가 올해는 영 명입니다. 산불로 지역 경제가 붕괴 위기에 놓이자 청송군이 군민과 출향인 삼만 명에게 호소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출향인에게는 올 한 해를 고향 방문의 해로 삼아달라며 봄나들이를 청송으로 오는 게 고향의 아픔을 함께하는 거라고 호소했고,
삼십만 출향인들이 올 한 해는 고향이 이리 어려우니 많이 좀 방문해 주십사. 그래서 우리 국민이 좀 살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좀 주십사. 간곡한 부탁을 하는 겁니다.
국민에게도 미안해하지 말고 외식업소를 많이 이용하는 게 지역 공동체를 돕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안동시도 지역으로 여행을 오는 게 곧 기부이자 희망을 주는 거라며 여행 기부 캠페인을 벌이고 각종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